선지자 변론 증거 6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말라기 3장과 4장을 통하여 심판주를 영접할 준비에 대해서, 십일조에 대해서, 기념책에 대해서, 불심판에 대해서, 엘리야와 같은 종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신묘의 날에 남은 자가 되려 할 때는 마땅한 예비가 있어야 되는 것을 가르쳤는데요. 반드시 시련 중에 의로운 예배를 드려서 원죄와 문제를 해결받아서 죄와 죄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한 건데요. 그것은 인간정말의 완전한 심판의 진리에 대한 들의 변론을 듣고 회개하고 순종해서 원죄자 문제를 이제 사함받고 재림을 영접할 신앙 준비가 있어야 심판의 날에 이제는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는 것인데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지켜야 될 신앙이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야 될 신앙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그러기 위해서 신앙 준비할 때 하나님의 사명자가 또 나타나서 사명자가 그 재림주를 영접할 준비를 하게 하는 일이 있을 것을 말씀했는데요. 1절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또 진노의 날에 남은 자가 되려면 마땅한 예배의 것이 있는데 주님이 오시는 날을 예배하는 자가 또 있어야 될 것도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세례 요한이 이제 보라, 세상 죄를 지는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소개할 때, 네가 누구냐 그럴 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는 이사야 40장 3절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 그랬죠. 이것은 예수님을 이제 소리 맺으러 오실 때 먼저 6개월 먼저 태어나서 예수님의 올 것을 예배하는 종이 있었죠. 이게 바로 세례 요한의 역사가 된 것이죠. 그러면 재림의 주가 이제 앞으로 공중재림을 하게 하시고 지상강림을 또 하게 하시는데, 재림주가 올 때 마땅한 또 예배하는 일이 있어야 되겠죠. 이게 이제 바로 뭐냐면 이게 인간정말에 14만 4천 명의 입맞은 변화성도가 준비되어야만 재림의 주가 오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계시록의 비밀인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장 7장 2절 3절 4절에 보면 하나님의 일을 가지고 동방에서 이제 우리 종들의 이마에 임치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그랬는데, 요거를 바로 14만 4천 명의 변화성을 일으키는 일이 있어야 공중재림을 하게 되시고, 공중재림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는 지상강림에서 다시 심판하는 역사가 있게 되거든요. 이것이 이제 하나님 하시는 역사인데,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제단과 제단이 제단과 제사장이 분배돼서 새로운 교회를 세우는 일이 있다고 이제는 그 말라기 1장과 2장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여기 보니까 시련 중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린다 이 말을 이제 하시거든요. 그 말씀이 이제 바로 2절 3절에 보면 어떤 신앙 준비가 되냐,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난 때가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한 자의 불과 회복한 자의 제물과 같을 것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때는 원죄자 문제를 해결받지 않으면 재림의 날에 재림의 주를 영접할 수 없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 준비시키는 제단은 바로 원죄와 자본죄를 해결시켜주는 사주는 제단이니까 특별한 제단이 되겠죠. 그래서 금을 연단한 자가 불과 회복한 자의 제물과 같다 그랬죠. 그래서 완전 변화의 역사에 이 다림질의 말씀을 두고 지켜 회개하면 호소할 때 원죄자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은혜가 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무슨 역사라 그럽니까? 어떻게 보면 칭의 역사라 그러죠. 이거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인된 몸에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이제는 주님의 부활의 오늘을 믿고 부활승천에서 성령을 받는 걸 믿으면 성령을 받으면 죄인된 몸에서 우리가 의인된 몸으로 인정해서 영원권을 받게 하는 일이 있었죠. 그게 2000년 동안 진행이 된 것이죠. 근데 인간 종말에는 원죄와 자본죄를 다 해결받아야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이사야 4장 4절에 보면 심판의 영과 소멸의 영을 받아서 피까지 정결케 해야 되는 역사가 있어서 거룩하다 칭함을 받는다 그랬거든요. 이게 칭성을 받아서 <coughs> 거룩한 몸이 돼야 <coughs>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때 그런 제단의 역사가 <coughs> 여기 금을 <coughs> 연단한 자의 불과 회복한 자의 제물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제단의 역사가 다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인간 종말에는 의로운 제사를 드려서 인정받는 제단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원죄와 자본죄를 해결시켜주는 제단은 한 제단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이 이 계시록에서는 촛대교회라고 예언이 되는 겁니다. <coughs> 3절입니다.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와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금은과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의 의로운 제물을 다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은을 연단한 것 같이 하는데 누구를 그렇게 한다 그랬습니까? 레위 자손을 그렇게 한다 그랬죠. 레위 자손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고 십일조를 먹고 이제 섬김을 받는 족속이죠. 하나님을 또 섬기는 자들이고, 이게 이제 인간 종말에 11만 4천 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11만 4천 명은 이 하나님이 아까 했듯이 원제자 문제를 다 해서 인까지 맞아야 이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민에게 부어주는 성령을 받고 그런 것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남정과 여정에 부어주는 성령의 역사가 다시 있을 것을 요엘서 2장 29절에 말씀을 했거든요. 그래서 28절에는 만민에게 부어주는 성령이니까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 되는 성령이고, 이제 남정을 보는 성령은 계시록 7장 3절에 남정 우리 종들의 이마에 인친다 그랬죠. 이제 종들에게 인을 쳐서 이제 늦은 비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이제 신앙 준비가 될 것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런 일을 해서 레위 족속을 깨끗게 한다 했으니까 원죄자 문제를 해서 해결받게 해서 여러분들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하게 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이제 7만 4천 명의 변호성도가 되는데, 이러한 의로운 제사를 드리는 제단은 아주 시련 중에 아주 의로운 제사로 인정받는 이러한 신앙의 제단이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을 이제 1장에서 첫 대가 옮겨서 새로운 제단이 나타나는 제단인데, 스가랴 4장에서는 숭문등대 교회라고 그랬고, 이제는 계시록 1장과 계시록 11장에서는 첫대 교회라고 그랬죠. 그래서 계시록 2장 3장에도 그렇게 첫대 교회 사절을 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대미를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할 그 제단을 됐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완전히 예수님도 요한복음 4장에 보면 너가 알지 못하는 제사를 드리는데 아는 것을 예배할 때가 온다 그랬죠. 그것이 이제 양잡고 서는 시절에서 예수의 보혈 공로를 믿고 제사 드리는 때가 있고, 지금은 재림의 주를 이제 영접할 신앙은 예언의 법을 알아서 죽지 않고 세세가고 죽지 않고 변화 승천하는 이런 말씀 진리로 예배드리는 때가 온다 이 말이거든요. 그걸 갖다가는 성령과 진정이라고 그랬는데 이것은 진리와 성령 충만한 예배를 뜻한 것이죠. 진리와 영이니까 시대적인 진리를 이제 알게 되고 또 성령의 역사가 오므로 이제 하나님 앞에 상결되는 호소와 예배를 드림으로 이제 원죄의 문제 해결받아서 새 시대에 갈 수 있는 이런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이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때 이제 하나님이 이제 우리 보고 어떻게 이제 얘기를 하시느냐, 4절 6절입니다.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다 여호와께 기쁨이 되어 드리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술술한 자에게와 간음한 자에게와 거짓 맹세한 자에게 품꾼의 삭에 대하여 억울케 하며 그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케 하며 나를 경외치 아니한 자들에게 속히 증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여호와는 변혁지 아니하노니 그들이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리라. 심판 때는 불의한 자들은 다 멸망한다. 의롭고 경건한 생활로 긍휼과 자비가 풍성한 온유하고 겸손한 이런 신앙생활하는 자에게는 이제 다 멸망한다 이 말이죠. 근데 의로운 제물을 하나님이 받는 제단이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건 바로 재림을 영접할 촛대교회를 뜻한 겁니다. 그래서 원죄 문제를 다 해결시켜주는 이런 제단은 성경에 예언한 것은 촛대교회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자범죄를 해결해줬지만 원죄 문제를 해결해주는 제단의 뜻을 여기서 하나님이 그런 의로운 제물을 받아들여서 축복을 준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변혁지 않는 하나님이다. 진리의 말씀대로만 역사하시고 진리의 말씀대로 축복하시고 진리의 말씀대로 심판하시고 진리의 말씀대로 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 하나님인데 진리대로 역사를 하니까 예언서 계시록을 잘 깨달아서 지금은 그것이 순종하고 지켜나갈 때가 돼야 이제는 원죄자 문제를 해결해주는 제단이 되고 그런 자들은 멸망치 않는다 이 말이죠. 이때 이제 구원받는 자들이 14만 4천 명이 아니고 들림받는 자들은 14만 4천 명이고 이제 구원받는 자들은 계시록 7장 9절에 능히 셀 수 없는 무리가 있는데 환란에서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어 희게 됐다 이 말이죠. 요거는 이제 이 말세복을 받아들여서 이제는 입맞을 단계까지는 신앙생활을 못했지만은 믿고 순종함으로 예비처 보호조인도 받아서 이제는 환난과 날에 하나님의 보호 속에 양육받다가 새시대의 백성이 될 자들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구원은 14만 4천 명의 들림받을 종과 능히 셀 수 없는 무리의 새시대의 백성이 된 이 두 가지 무리밖에는 구원받지 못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여기서 말하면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니라 해서 세상이 다 멸망이 올 때 하나님이 복받을 자들은 따로 있다는 걸 여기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면 이럴 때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을 회복시킬 수 있느냐, 이거를 하나님 이제 말씀하시죠. 7절 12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열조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 돌아가리까 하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곧 나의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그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봐라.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 이르노라. 내가 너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산을 멸하지 않게 하여 하며 그다음에 너희 밭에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이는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들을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기서 이제 인간 종말에 되면은 1장과 2장처럼 이제 제단이 석화되고 또 제사장이 부패돼서 완전히 부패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 않는다 이거죠. 하나님의 말씀에는 계명과 율례와 도리와 이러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 교를 안 지키는데 그 중에서도 뭐라고 그럽니까? 십일조와 헌물을 지켜야 된다 이거죠. 십일조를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도둑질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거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이거는 뭐 구원받는 조건이 아니고 세세 축복을 받게 되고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으려면 반드시 이 십일조와 주일헌금과 감사헌금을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준 계명이거든요. 이걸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잘 지켜야 하나님께 돌아오는 일이 되거든요. 그렇죠? 주일을 안 지키던 자가 주일을 지키게 되고 십일조를 하게 되고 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봉사되고 또 사명을 감당하려고 이런 삶이 됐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이 되겠죠. 근데 지금 인간 종말에는 형식적인 종교생활로 말씀을 지키는 생활하고는 상관이 없는 생활 해갖고는 진노날에 살아남을 자가 없다는 거죠. 이걸 지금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했을 때 하나님의 축복은 바로 뭐냐? 이 세상의 부흥한 거를 누리는 데는 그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은 세세 축복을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 회복돼서 지상 천년 평화왕국이 이루어질 때 그 축복을 받으려면 의로운 제사를 드리는 제단에 십일조 헌물을 바쳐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14만 4천 명이 나오는 제단이어야만 그 복을 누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이 예언된 것은 바로 첫대교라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원죄자분들 해결시켜주는 제단은 제 첫대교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십일조 헌물을 바칠 때 하나님이 이런 세시대 축복을 받게 된다. 이걸 지금 약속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십일조를 하면 오히려 죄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십일조를 안 해야 된다는 사람들도 많은데 세시대 축복을 누리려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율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가 세시대 들어가는 하나님 앞에 계명이 되고 이런 일을 해야 하나님의 의로운 제사로 의로운 예물을 드려서 하나님이 원죄자분들을 해결받게 해서 자손만대 축복과 세세왕국을 누리는 이런 복을 받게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진노의 남은 자가 되려면 의로운 제단을 찾아서 이런 의로운 제물을 드려서 하나님이 상달되는 예배와 호소를 드려야 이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죠. 이걸 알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신앙 준비도 안 될 뿐더러 이제 환난 가전에 살아남을 수 있는 신앙도 지키지 못하는 때가 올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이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을 얘기한 것이죠. 13절 15절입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 그 명령을 지키며 슬퍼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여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니라 그랬죠. 하나님의 경외한 자는 입을 조심해야 되는데 입으로 참으로 함부로 말해서 완악한 말로 강팍한 말로 이게 이런 말하면은 하나님 앞에 참 저주를 받는다 이 말이죠. 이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이 지금 보면 악한 자들이 아주 잘 먹고 잘 살고 고관대적도 되고 우상숭배자들이 잘 먹고 잘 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렇게 왜 불공평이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에 악인들을 허락하긴 하셨지만은 잠시 잠깐에 심판할 때는 그런 악인과 죄인과 우상숭배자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거든요. 그때까지 잠시 하나님이 두고 긍휼을 베푸는 것 뿐이지 이것은 복받을 일이 아니거든요. 이 시대의 복은 죽지 않고 새 시대에 가서 이제 천년평화왕국을 이런 에덴 동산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복이 돼요. 그 복을 아무나 누릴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입을 특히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함부로 말을 함부로 하다가 하나님 앞에 이제는 인정받지 못하는 신앙이 된다 이러거든요. 그래서 자기 집안의 식구가 원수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하셨죠. 그건 인간 종말에 그런 많은 시험을 통해서 마귀가 시험해서 인간 종말에 복받을 자를 구원하게 할 때 하나님이 이제 자기 가정에서도 자기 개인에서도 그런 시험이 많이 나올 것을 얘기해서 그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아들이나 딸이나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 그랬죠. 아비나오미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합당치 않다 그랬죠. 그건 주님 중심이냐 말씀 중심이냐 하나님 우선이냐 주님 우선이냐 신앙 우선으로 생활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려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복받는 길을 여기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50절에도 보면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해야 행하는 자가 바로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그랬죠. 그럼 왜 그렇습니까? 인간종이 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아무리 육적인 형제자매라도 새 시대에 못 가면 만나볼 수가 없죠. 뭐 다 주 멸망의 심판 때 죽게 되는데요. 그래서 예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고 또 예수님도 내 이름을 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처자나 저를 버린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한다 그랬죠. 이것도 하나님 앞에 충성한 일을 다하는 이런 종들에게 세세왕권의 축복을 줄 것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지 영원권을 받는 것이 아니고 자손 만대 축복과 세세왕권을 축복을 받을 때 우리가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느냐, 충성한 신을 되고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은 이런 신앙생활이 돼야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 돼서 하나님이 특별한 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이죠. 그것이 이제 여기 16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중생을 받으면 생명책에 기록되겠죠. 생명책에 기록된 자 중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말을 조심하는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특별히 기념책에 기록한다고 그랬죠. 특별히 하나님 사랑할 자들이다 이 말이죠. 오늘 14만 4천명의 변화성도를 특별히 하나님께서 복줄 자들로 다스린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히브리서 12장 23절에 보면 하늘에 기록한 장대총회와 교회라는 말 썼거든요. 이게 바로 인간적으로 휴거될 14만 4천 명의 무리들이 따로 있을 것을 말씀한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 신앙을 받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거든요. 인류 역사상 이 기념책에 기록될 만큼 기록되는 것만큼 더 복받을 자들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복을 누리려면 하나님이 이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여러분이 잘 생각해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이 인간영혼의 17절 18절에서 같이 하나님이 이제 구별한다 이 말이거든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coughs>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들어와 의인과 악인이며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한 자를 분별해라 그랬죠. 특별 소유를 삼을 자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이제 특별히 구별해낸다 이 말이죠. 요게 이제 10만 4천 명의 입맞은 종들을 뽑아내는 전 3년만에 37간 동안에 인치는 역사를 뜻한 겁니다. 이때 하나님이 이 자들에게는 죽지 않고 변화승천하여 이제는 재림들을 영접하고 하나님 보좌 앞에 가서 이제 후 3년만 동안 왕국 부서직을 하고 난 다음에 지상강림은 예수님한테 예수님의 백마탄 군대가 돼서 아마겟돈에서 최종 승리하는 정도에서 예수님이 천년평화에서 만행왕이 됐을 때 분봉왕이 돼서 세세 왕권을 축구를 누리는 정도를 뜻했거든요. 거기 이제 20장 4절에 말씀을 한 겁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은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옵니까? 심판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1절에서 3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coughs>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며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coughs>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너와 나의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말이니라. 여기 이제 심판 때를 얘기해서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온다 그랬죠. 이 심판 날은 바로 30일의 대집정과 45일의 아마겟돈을 뜻했는데요. 이때 핵무기가 터지니까 아주 악인과 죄인은 완전히 멸망하는 거거든요. 한 명도 예외가 없이 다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그런 날이 올 때 여기도 보니까 초개 같다 그러는데 뭐랍니까? 뿌리와 가지를 남겨야 될지 가족 전멸이라 이 말이거든요. 이것은 인간 영혼의 복은 가족적인 축복이냐 가족적인 전멸이냐 이런 때가 지금 인간 영혼의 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의로운 가정이 되고 변화성도가 나오는 가정은 모든 가정이 다 합심하여 합당한 그 신앙을 준비를 하게 돼서 다 복받게 되고 이제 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한 이런 들포도 기독교인 우상숭배하는 형식적인 이런 탈선된 이런 자들은 다 가족적인 전멸을 당할 것이 인간 영혼의 심판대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뭐라 그럽니까? 나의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다 그랬죠? 이건 14만 4천 명이 변화성도가 돼서 세상에 권세받은 자들을 다 멸망시키는 때거든요. 아마겟돈 때까지 살아남는 자들이 누구냐? 그거는 바로 누구냐? 예, 공산당 우두머리, 또 공산당 군대 우두머리들, 또 거짓 선지자와 이런 자들이거든요. 이런 자들이 마지막까지 살아남다 아마겟돈 때 완전히 멸망을 당하는 날이거든요. 이때 다 멸망을 당해서 완전히 멸망될 것이어서 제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한 거거든요. 최종 승리는 아마겟돈의 변화성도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날이 올 때 하나님이 이제 뭐를 하신다고 그랬습니까? 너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의로운 해가 떠오른다 그랬죠. 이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의로운 해가 떠오르는 것은 이 말씀의 빛이 나타난 걸 뜻했거든요. 그래서 베드로 후서 1장 19절에 보면 확실한 예언이 등불과 같이 나타난다 그랬거든요. 그럼 이것이 뭐냐? 주로 10장 7절에는 하나님의 비밀이 10장 11절에 다시 예언한 자가 나와서 모든 예언 세계를 완전히 깨닫게 하는 역사가 오거든요. 여기에 이제 새 시작하는 빛이 되는 거거든요. 이 말씀의 빛은 바로 완전 개조 역사가 오기 때문에 여기 치료하는 광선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그러면 모든 부족이 원죄자 범죄를 받고 모든 몸이 재창조가 돼서 이제 완전한 몸이 돼서 변화성체라는 몸이 되거든요. 이런 역사라는 것이 이 말씀의 빛에 순종하는 일이거든요. 이것이 이제 이사야 58장 8절에도 보면 내 빛이 이르는데 아침같이 이제 비치게 되면 치료가 아주 급속하다 그랬거든요. 인간 종말에 기에 전삼년의 역사할 때 나온 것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전삼년에 될 날이 아주 심히 임박했던데 그때 이사야 60장 1처럼 일어나 빛을 발하는 것처럼 새시대 가는 빛을 이제 알려주는 때가 오는데 이것이 죽지 않고 새시대가고 죽지 않고 변화승천하는 말세복음의 비밀을 여기에 말씀에 비치고 의로운 해라 그랬고 또 등불이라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것들이 이제 해서 하나님이 복발자를 하나님이 구원하는 역사가 바로 이때거든요. 그날이 아주 임박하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이 세상에 이제 바로 어떻게 되냐. 4절 6절이죠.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한 법 곧 율례 법들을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라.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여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는 자들, 모세에게 명한 율법과 여기에 법도라 그랬는데 이것은 예언서 계시록을 다 얘기한 것이고 예언의 말씀을 읽고 지키는 때를 얘기한 거거든요. 하나님의 시대적인 법을 잘 지켜야 복 받는데 그러한 일을 하는 자가 바로 뭐냐? 엘리야 같은 종이다 이 말이거든요. 엘리야 같은 종은 이제 말세 사명을 뜻했는데 14만 4천 명의 변화성들이 일으킨 종이 나와서 이제는 모든 예언의 말씀을 다 전하게 해서 변론하게 해서 모든 자들이 그 진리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원죄자문을 해결해서 새 시대가 가고 순종치 않으면 환난과 재난에 멸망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이거든요. 이런 일을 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14만 4천 명을 일으키는 전삼년에 들어갈 날이 아주 가까운데 이러한 일들이 곧 진행되면은 심판날이 아주 임박한 것이다. 근데 예언화 성도가 돼서 이제 말세 사명자가 되면 여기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제 가족적인 축복을 받을 것을 얘기했죠. 여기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한다 그랬죠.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에게로 돌이키게 한다 이런 말이죠. 이거는 지금은 원수같이 또 말씀을 다 받아들이지 않고 순종치 않지만 변화성도가 되면은 하나님이 다 회개해서 가족적인 축복을 다 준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지금은 신앙 준비를 이제 하느님 우선으로 말씀 중심으로 말씀 우선으로 이제 그렇게 신앙 준비할 때가 된 것이고 이게 변화성도를 뻗는 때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고 이런 신앙 준비를 잘 하셔서 이런 죽지 않고 새시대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변화성도를 해서 새시대의 복을 누리는 때가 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전삼년에 37개월 동안에 7만 4천만 차게 되면 마지막 5개월 동안에는 뭘 하느냐? 스가랴 12장 2절처럼 하나님이 다윗집과 예루살렘에 간구하는 영과 회개하는 영을 준다 그랬죠. 마지막 회개하는 역사가 있어서 이제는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때 회개함으로 새시대 백성이 되고 북방공산당에 <coughs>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도 그때 회개하는 역사로 이제는 복을 받게 돼서 새시대 백성이 된다 이 말거든요. 그리고 11장 6절에 보면 재앙으로 땅을 치는 건대로서 공산당 지역에 마지막으로 택한 백성을 구하는 일이 있고 난 다음에는 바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서 후삼자물에 드러난 시대가 오는 거거든요. 그 전에 우리가 복을 받아야 되고 그때는 이제 구원의 문이 완전히 닫힌 것이고 하나님의 종들도 없고 예비처 보호소로 인도받은 자들만 양육받아서 세대 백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잘 분별하셔서 순종함으로 이런 복을 누릴 때가 다시 오시는 주님을 영접할 신앙 할 때가 지금이 가까운 것입니다. 가까운 겁니다. 여러분들도 진리를 잘 분별해서 잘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으로 자손만 대책과 세세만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예언서 계시록을 또 변론을 마쳤는데요. 153개를, 154개죠. 154개의 그 변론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하여 예언서 계시록을 전체를 변론했는데 여러분들 잘 변론을 분별해 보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성령 충만한 생활로 신앙에 정례 들었으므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